오늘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등장한 것은 코로나 때문이 아닙니다. 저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저희 가족들 또 저를 지켜주셔서 지금까지 코로나 걸리지 않았고요. 이제 제가 이 계절에 어떻게 보면 환절기 속에서 이 알레르기성 비염이 조금 있어가지고 몸은 뜨겁고 기온은 차가움으로 제 몸이 이렇게 계속해서 굉장히 이렇게 콧물이 나오고 재채기가 나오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할 수 없이 마스크를 썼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저의 이 기찬 묵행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죠. 제가 이것을 하는 것은 제 스스로 여기에 내 영혼을 매서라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중단하지 않고 말씀과 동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했는데요. 오늘 제가 알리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아시다시피 제가 묵상한 것 제 수준에서 그것을 이렇게 마치 제 말씀의 창고에 저장하듯이 이렇게 매일 올리고 있는데, 이렇게 올리기 위해서라도 또 말씀을 묵상하고자 하는 것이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꾸준히 듣고 계신 우리 주안의 귀한 이 자매님들을 뵙게 되었고, 그래서 더 정말 내가 잘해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묵상을 허투루 하거나 또 불성실하게 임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듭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518번째 이렇게 기찬 묵행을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시고 지켜주셔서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강건하게 하시고 은혜 안에서 강건하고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주의 말씀 묵상한 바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님 깨닫게 하시고 감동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진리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에베소서 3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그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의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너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네, 오늘 3장 1절부터 13절까지는 사도 바울이 이 그리스도 안에 숨겨진 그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비밀, 이 구원의 경륜의 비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그 하나님의 이 비밀, 경륜을 위하여 자기가 일꾼 되었다 그런 사실을 전하면서 이렇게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용기를 주는, 위로를 해주는 이제 말씀인데요. 오늘 여기서 사도 바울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기를 이방인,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방인이란 표현을 사도 바울이 쓰고 또 너희를 위하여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의 구원을 이해함에 있어서 다른 로마서라든가 고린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의 구원을 굉장히 이 타인, 이 타자적인 구원 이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의 구원을 자기의 자기를 위한 그 개인적인 이런 구원으로 이해하지 않고 이 타인, 이웃, 타자, 이방인들을 위하여 자신의 구원을 이해하는. 그러니까 우리 이 구원을 이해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의 구원이 굉장히 이 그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이 구원 계획, 그분의 섭리에 부합하는 그 구원 이해를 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들에게 그것이 요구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방인 너희들을 위하여, 너희들 때문에 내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의 구원을 이해함에 있어서 이방인들 너희들이 아니면 내 구원이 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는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너희들에게 빚진 자라. 내가 빚졌다고, 이방인들에게 빚진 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사도 바울의 구원을 그 전라도 말로 걷다 낑겨놨다는 거죠. 찡겨놨어요. 찡겨놨어요. 이 사도 바울의 구원을 이방인들의 구원 속에 포함시켜놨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부득불 복음을 증거하노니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미칠까 함이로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다수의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사도 바울을 부르셨는데 그 사명을 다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미칠까 함이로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의 구원을 이방인들의 구원 속에서 이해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그런 이 부르심이 이해돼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복음을 부득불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이거 하나의 숙명으로 이해했어요. 근데 우리의 부르심의 사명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복음의 비밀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아야 될 자, 복음을 들어야 될 자가 있는데 그 역할을 하지 않으면 사도 바울은 내게 화가 미칠까 함이로다. 그래서 바로 이방인을 위하여, 너희들을 위하여 내가 부름받았다. 자기 부르심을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저는 이 갇힌 자 된 바울에 대한 묵상을 잠시 해봅니다. 이 갇힌, 어떻게 보면 갇힌 것은 사도 바울이 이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함을 인하여 어떻게 보면 이렇게 로마 감옥에 갇힌 거죠. 근데 복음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이방인들을 위하여 사도 바울이 갇혀 있어요. 근데 이 갇힌 것은 하나의 갇힘의 이 은혜라는 거죠. 갇힘의 은혜, 은혜의 갇힘. 그러니까 갇힌 것은 불편하고 제한적이에요. 근데 이 갇힘 속에 사도 바울은 세상으로부터는 갇혀 있지만 진리로부터는 자유케 되는, 비진리에는 갇혀 있고 세상의 그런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지만 거기에서는 갇혀 있지만 하나님의 안에서, 은혜의 안에서, 진리 안에서, 복음 안에서는 자유케 되는, 이게 바로 역설적인 갇힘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갇히더라도 예수 안에 갇힌 것이 그 자체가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안에 갇혀야지 어디에 갇혀요? 우리가 만약에 이 이교도, 이방신, 다른 종교, 다른 이 교주, 뭐 예를 들면 사이비 교주, 이만희, 여기에 갇혀 있다면 얼마나 불행하냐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사도 바울이 고백했죠. 미쳤어도 내가 그리스도에게 미치고, 갇혔어도 내가 복음에 갇히고, 예수에 갇혀 있다고. 이 예수에 갇힌 것은 무한한 이 자유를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 자유의 끝은 영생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자유케 되는 거예요. 영원히 자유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갇힌 자만이 영원한 자유를 얻어요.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갇히지 않고 세상의 지식과 명예와 돈과 이방의 그런 교주와 이방 종교, 또 이런 철학이라든가 이방의 그런 것에 갇혀 있으면 그 순간 어떻게 보면 자유를 줄지 몰라요. 그러나 그리스도에 갇히지 않고 세상의 진리, 세상의 이 가르침에 만약에 갇힌다면 그것은 진리와는, 참된 진리와는 멀어져 버린, 구원과는 멀어져 버린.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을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 바울. 그러니까 이게 자체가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제 이방인들 너희를 위하여 이제 내가 갇혀 있는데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경륜하면 쉽게 설명하면 살림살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집을 운영하듯이 이렇게 민족을 경영하고 국가를 경영하고 또 우주를 경영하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우주를 향한 열방과 우주와 모든 민족을 향한 이 하나님의 이 통치, 다스림, 섭리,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이 살림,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운영을 이렇게 우리가 경륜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을 은혜의 경륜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냐면, 왜 은혜가 붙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이 스스로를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구원의 계획을 철회하지 않고 그 구원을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께서 그 주권을 가지고 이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선택하시고 예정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 구속의, 오늘 사도 바울의 표현이라면 그 구원의 비밀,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비밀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고, 그래서 이 은혜, 사람의 무슨 노력이라든가 사람의 요청이 아니라 일방적인 하나님의 그 계획, 은혜, 부르심, 이것으로 은혜의 경륜을 위하여 사도 바울이 부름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 계시는 바로 하나님께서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계시죠. 진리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비밀을 깨닫게 한다. 그리스도의 비밀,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비밀. 그래서 골로새서라든가 로마서라든가 보면은 이 바로 이 하나님의 비밀을 그리스도라고 말을 합니다. 비밀은 감춰졌던 것인데 때가 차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그 비밀을 드러냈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원 전부터 감추어진 비밀을 그리스도가 드러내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비밀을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다는 거죠. 누구를 위하여? 바로 이방인들을 위하여. 너희들을 위하여 사도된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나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창세전부터 영원전부터 감추어진 비밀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계시를 통해서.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러면서 다른 세대의 사람들, 다른 세대는 우리가 보통 구약의 사람들이죠. 구약의 사람들보다 신약 시대, 그러니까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셨다. 구약은 그림자죠. 구약은 모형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신약의 사도들과 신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바로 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 비밀을 선명하고 분명하게 드러내셨다는 거죠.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너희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지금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비밀은 뭐냐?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이게 복음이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앞서서 이렇게 했죠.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이방인인 에베소 교회, 에베소 성도들이 이 바로 유대인들과 한 동일한 시민, 이 한 거룩한 이 백성, 거룩한 한 몸이 되고 하나님의 동일한 시민, 천국 시민이 되고 가족이 된, 그러니까 이방인인 에베소 교회 교인들과 유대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런데 이 비밀을 이방인들이 이 복음을 듣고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자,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비밀, 함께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 함께 상속은 기업을 이렇게 물려받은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업, 영생을 기업으로 받는 거죠. 함께 상속자가 됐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된다면 이방인들도 유대인과 같이 믿는 자들은 누구나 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는 소중한 지체가 된다는 거죠. 이걸 말하고 있고, 다음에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렇게 이게 바로 이 비밀을 알게 하기 위해서 자기를 불렀다는 거죠. 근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자기가 일꾼 되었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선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말한 이 은혜는 바로 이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신 그 은혜. 사도 바울이 무슨 출신지가 좋고 뭐 학문이 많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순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그를 일꾼 삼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종으로 불렀다는 거죠. 무엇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신 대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일꾼 된 것은 자기의 능력이나 출신지나 배경 성분이라든가 그런 이 백그라운드로 된 것이 아니라 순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기가 일꾼 되었다. 근데 자기가 부름받을 때 자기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바로 겸손히 자기의 부르심을 이해하고 자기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감추어진 이 비밀, 그 은혜의 풍성함은 측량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분의 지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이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의 충만이죠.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함, 그것은 측량할 수 없다. 그래서 로마서의 깊도다 지식에 부유하며, 그래서 측량할 수 없는 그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사도 바울이 찬송하고 있죠. 그래서 이 비밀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지혜와 능력의 이 풍성함, 그 은혜의 풍성함, 이 비밀을 이방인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 이방인들을 위한 일꾼으로 불렀다는 거죠. 근데 이게 뭐냐? 오늘 교회의 사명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고 교회가 얼마나 위대한 부르심의 공동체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는 지체로 참여하고 있다는 것, 우주적인 그 그리스도의 이 지체에 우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 이게 굉장한 이 우리의 그 성도와 교회들의 소중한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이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인가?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이 비밀의 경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통해서 또 사도들을 통해서 그 비밀을 그들로 하여금 먼저 깨닫게 하시고 계시로 알게 하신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이방인들 모든 민족에게 그 은혜의 경륜, 그리스도의 비밀, 은혜의 풍성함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불렀다는 거죠. 이것은 뿐만 아니라, 자, 이방인들뿐만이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경륜은 하늘에 있는 권세자, 천사들까지라도 이 선지자들, 사도들의 복음 전파, 교회의 복음 전도를 통하여 그들도, 천사들도 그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과 경륜, 이 비밀을 천사들도 깨닫고 알게 하기 위해서 천사들이 하늘에서 교회들의 복음 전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 비밀, 그 안에 감추어진 비밀, 계시, 은혜의 경륜을 천사들도 보고 듣고 알게 된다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 사도들과 선지자들, 오늘날 말하면 교회의 복음 전파, 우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감춰진 이 비밀을 하나님이 계시를 통해서 선지자들 통해서 우리에게 전수해주고 우리가 알게 되었는데, 깨닫게 되었는데, 이제 우리가 전한 복음을 통해서도 천사들이 그것을 보고 그것을 듣고 하나님의 비밀을 천사들도 우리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부르심이 놀랍습니까? 천사들도 그 비밀을 교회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듣고 보고 알게 된다는 거예요. 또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이렇게 지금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심이니, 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진 비밀의 경륜을 천사들도 몰라요. 하늘의 권세자들, 천사들도 어떻게 알아요? 교회, 사도 바울 당시에는 이 사도 바울 같은 이 사도들, 또 교회의 복음 전파를 천사들이 하늘에서 지켜보고 듣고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밀을 맡은 자, 저와 여러분, 교회의 사명이 얼마나 큰지. 예, 최근에 저희 장로님이 이 박사들도 이 예수를 이렇게 안 믿는다, 못 믿는다 했는데 왜 안 믿는단가? 왜 그 박사들은 못 믿는단가? 이렇게 물어보길래 제가 그랬죠. 이것은 우리 그들이 알라고 해서 믿으려고 해서 믿어진 것이 아니라 믿음, 하나님의 이 은혜의 선물인 믿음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믿음으로써 알게 된다. 그래서 믿음으로 알게 되니까 믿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게 되니까 알게 되고 알게 되니까 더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 어머니 같이 학문이 없는 분들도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니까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혜의 하나님의 감추어진 이 은혜의 비밀은 아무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믿음을 선물로 받은 자들이 믿음으로 알게 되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 비밀을 사도 바울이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미리 계획하신 그 경륜, 계획하신 경륜대로 이루어져 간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이제 12, 13절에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게 예수를 믿음으로 주어진 특권에 대해서 말하는데 담대함과 확신입니다. 담대함과 확신. 담대함과 확신은요, 두려움 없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밀을 아는 자들, 곧 교회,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들에게 주신 특권은, 믿는 자에게 주신 특권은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련하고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그건 뭐가 있어요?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우리의 기도죠. 이 기도의 특권, 하나님께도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는 특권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세상 사람들에게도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 지금 사도 바울은 환난을 겪고 복음을 전하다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시려다가 지금 붙잡혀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성도들한테 권면합니다. 우리가 여러 환난을 당할 수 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마라. 이것은 너희의 영광이다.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받는 여러 환난과 핍박은 우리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영광이고 에베소 교회의 영광이고 우리의 영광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당하는 그런 환난, 고난, 핍박, 박해, 이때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말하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다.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로 사도 바울이 깨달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이 비밀, 이 비밀을 아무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이것을 하나님께서 증거하도록, 담대히 말하도록, 두려움 없이 거침없이 말하도록 하나님 특권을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전하다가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나 환난, 이것은 우리의 영광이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더 담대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 교회 또 우리의 부르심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가. 하나님의 이 계시, 이 비밀을 맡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하여 심지어는 천사들도 교회의 사도들, 성도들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보고 듣고 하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을 천사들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천사들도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방인들, 아직도 세상에는 복음을 들어야 될 자들이 많습니다. 바로 우리를 부르신, 일꾼으로 부르신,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비밀, 그 안에 있는 은혜의 풍성함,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그리스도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 구원 역사, 구원의 비밀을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깨달은 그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하나님의 그 비밀의 계시를 저에게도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믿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시고 두려움 없게 하시고 담대히 말하고 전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함으로 주여 그들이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에 우리를 부르신 것을 감사합니다. 천사도 흠모하고 천사도 우리들의 교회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그들도 하나님의 감추어진 그리스도 안에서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과 풍성함을 알게 한다고 했사오니 이런 우리의 위대한 부르심에 우리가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주신 특권을 가지고 말하고 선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영혼들을 주께 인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